처분을 하게 되었고, 그러고 난 다음에 아까 말씀드렸던 이천구 년 십일월에 첫 번째 제품인 더블유 팔십이라는 제품이, 엠 팔십이라는 제품이 탄생을 하게 됐습니다. 제품을 보시면 이제 실물을 보시게 될 겁니다. 그릴 있는 부분이 사실은 회사의 이름이 제이엠더블유이기 때문에 비엠더블유랑 헷갈리시는 분들도 상당히 많이 있어요. 그만큼 강력한 어떤 그 이미지를 구현하기 위해서 그릴의 모양을 조금 독특하게 만들었고, 나뭇잎 형상을, 어, 이렇게 어, 제품화시켜서 디자인에 좀 구현을 해보려고 노력을 했습니다. 백십이 명의 디자이너들이 실제 저희들의 제품을 사용해 보셨던 그 내용들에 대해서 이 자리를 준비한 저희 마케팅팀 팀원들이 직접 발로 뛰면서 백십이 명에게 테스트를 하기 위해서 저희가 만난 인원은 삼백 명이 넘습니다. 헤어 디자이너분들. 그분들에게 직접 어, 여러 가지 고견을 들었고 그 내용을 담아서 만든 제품을 여러분들이 이제 곧 만나보시게 될 겁니다.